다비드워십이 선포하는 요한계시록 벌써 열두 번째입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극렬하게 진행되는 상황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떠한 모습을 가지게 될까요? 이를 보여주기 위해 나사도 요한은 삽입이라는 문학 기법으로 요한계시록 칠 장을 기록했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그들은 심판의 대상이 아닙니다. 도리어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하십니다. 이러한 내용을 설명하기 위해 하나님의 인침을 받은 십사만 사천, 즉 지상에서 전투하는 교회와 하늘에 존재하는 아무도 셀 수 없는 큰 무리, 즉 하늘에서 승리한 교회의 모습을 제시합니다. 사탄 추종 세력의 삶 영역을 파괴하기 위하여 동원되는 심판의 도구인 땅의 네 바람이 대기하고 있을 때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아 네 천사를 향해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우리가 지상에서 믿음의 전투를 하고 있는 참교회 공동체인 십사만 사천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지상에서 믿음의 전투를 하고 있는 공동체로서의 교회는 동시에 천상에서도 존재했는데 그것은 아무도 셀 수 없는 큰 무리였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너의 자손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셀 수 없는 믿음의 자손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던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보좌 앞에 어린 양 앞에 있어 하나님에 의해 보호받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새 출애굽의 성취된 상태를 체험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승리를 상징하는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모든 천사들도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했습니다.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장로 중 하나도 말했습니다. 이들이 쟁취한 승리는 어린 양 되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그들은 이제 하나님 보좌 앞에 있게 되어 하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이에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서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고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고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할 것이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목요 다비드 예배자 여러분, 또 영상으로 예배 드리시는 예배자 여러분, 오늘 말씀 제목은 좀 길었어요. 십사만 사천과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입니다.
요즘처럼 마음 놓고 살기가 힘든 시기가 역사상 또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전 세계적으로 테러가 극성을 부리고 전쟁과 기근과 지진 같은 자연재앙에 대한 소식이 정말 하루가 멀다 하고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런 불안한 세상 가운데서, 위험한 세상 가운데, 이런 가운데 나는, 우리 교회 공동체는 과연 온전할까요? 내가 예수님을 구원자로, 그리고 내 삶의 통치자인 주님으로, 그리고 다시 오셔서 심판하시되 나를 구원해 주실 구주로 믿고 그 믿음 바대로 오늘을 살고 있다면 우리는 해 아래 이보다 더 안전할 수 없는 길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 곧 교회 공동체를 심판 대상이 아니라 구속 대상으로 취급하고 계십니다. 그들의 이마에 인치시고 그들을 하늘에 올려놓으심으로써 그들이 심판의 대상이 아니라 구속의 대상임을 온 천하에 공표하십니다. 따라서 교회 공동체로서 우리들은 이 땅에서 전투하고 있는 공동체이지만 하나님의 인침을 받은 하나님의 소유로서 그 승리를 이미 쟁취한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믿음으로써 얼마나 멋있게 승리하느냐에 초점을 주어야 할 것입니다. 이 땅에서 믿음의 전투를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님 말씀 지키며 살아가는 게, 순종하면서 살아가면서 이게 힘들지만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믿음의 전투를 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나는 이미 하늘에 속하는 복을 누리며 이 땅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으며 오늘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십사만 사천으로, 하늘에서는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로 더럽고 썩어지고 허무한 이 세상을 지나 새하늘과 새 땅으로 결국은 입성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laughs> 네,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기도는요, 제가 말씀을 연구하면서 성경 말씀을 바르게 하는 은혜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우리가 내 마음대로 해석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주님, 오늘 말씀뿐만 아니라 늘 성경 말씀을 성령님의 배려로, 성령님의 가르쳐 주심으로, 성령님이 세우신 사람을 통해서 정말 바르게 알고 그 말씀대로 살 수 있는 은혜를 주세요. 가장 큰 은사를 주세요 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이 땅에서는 두 번째 십사만 사천으로, 하늘에서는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로 살아가는 제가 되게 해주세요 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